하나 둘 셋. 맥고님 반갑습니다. 부산도원님 반갑습니다. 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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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까레님 반갑습니다. 뭉뭉멍밍몽망밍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읽어야 되죠? 뭉멍 밍망몽님 반갑습니다. 다카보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오셨나요? 아니면 채팅 처음 하시는 건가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가자님, 다카보님, 기타치 남교사님, 비케님 반갑습니다. 화난토케님, 메이비스지님, 해피해피님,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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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참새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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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하님, 별이님, 골드스리님 반갑습니다. 와, 실방 처음이에요. 아, 그러셨군요. 반갑습니다. 실방에 처음 참여하신 뭉멍밍망몽 맞나요? 뭉멍밍망몽님 여러분 많이 반겨주시고요. 소수티비님, 여름이님 댓글도 처음이네요. 아, 채팅 처음이시군요. 여름이님도 요 시간에 하니까 또 요 시간에 들어올 수 있는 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있죠. 또 마침 제가 좀 이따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나름 점심 보통 통상의 점심시간이 끝나기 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하려고 잠깐 들었습니다. 댕댕이의 반전티비님 반갑습니다. 진님 반갑습니다. 진님 좀 아까 밴드에 올려오신, 제가 뭐 할 수 있으면 이따 오늘 밤에 공개방송 할 수 있으면 그때도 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다시 한번 진심 어린 진님의 다른 분들을 위한 마음 그리고 저를 위한 또 이야기 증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베님, 야마님, 유자낭님, 플라워님, 김님 반갑습니다. 헬렌님, 강보님, 성저스티님, 서영민님, 혜연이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로즈마리님 반갑습니다. 캡처 수익 중인 거는 캡처 아 안되죠. 왜냐면 언제부터 며칠부터 들어가는지에 대한 거, 그리고 언제 가격 기준 이 정도 올랐으면 뭘까, 뭘, 이 정도 올랐으면 이런 날에는 아, 이렇게 빨갛구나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나중에 썸네일로만, 제가 일부러 캡처를 안 하는 이유 중에 작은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유튜브 썸네일로만 또 하려고 합니다. 말씀은 감사하지만 네, 뭐 글씨로는 대충 두리뭉실하게 써주시는 건 괜찮지만 들어가자마자 뭐 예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때 하영이나 다른 분이 했던 것처럼 알피케님 알기 전에 뭐 삼 년 동안 물려 있었는데 알자마자 두 달 만에 원상복구했어요 라든가 뭐 이런 멘트는 되지만 금액이나 숫자가 들어간 거는 조금 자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는.
문재인 해피니스님, 구름달님, 무슨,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죠? 어떤 뉘앙스인지. 이자님, 제가 방금 한 말입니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지수인 레나머니 최강님, 건강한 닭님, 이자님, 아, 소리질러야 수익 안푸다님, 테이블님. 내용 밴드에 올려주시나요? 밴드에는 절대로 올라가지 않죠. 뭔지 아시죠? 밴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 그, 물론 이제 언어적 혼동이 있을 수 있지만, 밴드는 그 무엇도 지금 방금 사용해드린 것처럼 어떤 것도 안 됩니다. 커뮤니티, 유튜브 커뮤니티란에 올릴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 말씀드릴게요. 지금 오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대로입니다. 미리 말씀드렸고요. 처음에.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중간중간 이사하고 짐 정리하기 힘든데, 아이고 그러셨군요. 아이고 허리 다치십니다. 가볍네요. 가분하네요. 가분해. 그러면서 백원아 아테님, 찐꾸마뿌꾸님, 아, 그 그런 이야기, 수, 숫자와 그런 거 없는 이야기 정도는 뭐 그때 하영이가 했던 것처럼 뭔지 아시죠? 뭐 뭐 뭐 땡땡땡 종목에 이 년 동안 삼 년 동안 그때 알피큐만 들을 걸 들을 걸 하다가 결국 뒤늦게 이 년 만에 했는데 일 년 만에 뭐 전체 계좌, 전체 계좌 같은 건 괜찮겠다. 뭐 이렇게 되었다. 자동차를 하나 바꿀 수 있게 되었다라든가 뭐 그런 건 괜찮죠. 근데 디테일하게 알 수 있는 건 좀. 네. 로즈마리님, 아 그렇군요. 이혜리님, 찐꼼뿌꾸님, 문지영님, 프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디로 채, 실시간 채팅을 처음 오신 분들이 많네요. 그렇죠? 하얀, 어 어떻게 알았지? 이야. 지, 지 말하면 뭐, 지 말하면 안 하더니 뭐 갑자기 속, 속단 생각이 안 나네. 한미 사백 퍼센트 돌파, 알피기 돋보인다라고 나는 그냥 나 잘 되려고 한 건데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피해피님 잠시만요. 자, 굵고 짧게 하겠습니다. 이종원님 반갑습니다. 일단은 뭐야 이거, 뭔가 했나 봤더니 광고 좀 그만하라. 목돈 정년퇴임 목돈 마련 방법 이거 알면 너 혼자서 보여줘. 쓸데없이 보지 말고 어떻게 한 거대 번호는. 잠시만요. 아침에 흐프트프트 들어보니 뭐 계좌가 불타고 있네요. 아 그러셨군요. 광고를 그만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러면 안 했는데 혹시 찔린 건가요? 뭐라고. 에이드님 반갑습니다. 회원 전용 밴드가 있으면 좋겠어요. 안 되죠. 제가 생각을 해봤죠. 왜? 그 회원 전용 밴드에 매달 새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유월달 밴드, 칠월달 밴드, 팔월달 밴드 계속 바뀌고 새로 오신 분들이 있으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결국엔 뭐다? 완벽한 차단을 위한, 그리고 수수료 때문에도 가고 있지만 베타, 사, 다른 사이트를 통한 에, 뭐야 테스트 버전, 아, 베타 버전 이죠. 그죠? 메로나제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 겸 지금은 베타 테스트 버전으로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원상복구 꿈이 현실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해피해피님이 잘하신 겁니다. 화이팅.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여기 아직 방법이 좀 어려워요. 찾아보는데 메로나제님 다른 아이디로 오셨네요. 회원끼리 방송할 때는 얘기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이거 위주로 하면 됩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이용하십시오. 맞습니다. 커뮤니티 안에 글 써있는 거 댓글 달면 되죠. 또 이교님, 미로님 반갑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야인님 오셨네요. 오늘 더워서 안 가길 잘했어요. 맞습니다. 여러가지 뭐 상황이 좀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진짜 덥더라고 하더라고 쓰러질 뻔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다행인 거 뭔지 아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천이, 여러분 소리 잘 들린다고 생각할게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수요일 그 긴급이라는 방송 썼죠. 왜 긴급인 거 중에 하나냐? 이현선님 반갑습니다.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왜냐? 오늘
이천이십 년 삼
아 오늘 일 안 갔구나. 혹시 정말 시간 남으실 때 현재 기준 종목별 비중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종목별 비중? 백 원 기준으로? 아, 전체 기준으로? 현재 비중은 조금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어느 정도는 그날 그날 변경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일어나서 커피 한잔 하고 있는데 주식 고파서 좋은가 보군요. 커피 한잔 하다가 커피를 떨어뜨릴라 조심하십시오. 하여, 아, 반갑습니다. 김현재님. 미리 말씀드리면 혹시나 바쁘신 분들 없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늘 특별한 거래는 없습니다. 오늘 짧게 굵게 할 거니까 지금 시간에 점심시간 앞으로 십 분 안에 끝낼 건데 굵고 짧게 할 거니까 어, 오늘 매매는 없으니까 혹시 바쁘신 분들은 나중에 봐도 괜찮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이게 또 이게 시간도 아낄 수 있는 또 이거 아니겠습니까? 메리트. 밤이님 반갑습니다. 김현재님 반갑습니다. 자, 긴급 방송 중에 하나 오늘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긴급 방송 중에 하나고요. 미리미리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그럼 아니냐? 물론 여러분들에게는 바로 시작하자마자 이렇고 이렇고 나중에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억울한 거 아니죠. 그러나 어쩌면 아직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는 억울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갑자기 갑자기 성함이 갑자기 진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밴드에서 간증 아닌 증언해 주신 것처럼 그런 분들을 위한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한 아까 이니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 뭐 살 건데 랄라 오늘 올라서 그래서 올랐구나 안 사자. 오늘 비중 조절 없는 거죠? 없습니다. 자, 어, 오늘 안 가기 잘하고 안 나간 거 잘한 거 감기가 왔어요. 지금 목소리가 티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간만에 오랜만에 편도화가 부어가지고 오늘 컨디션도 안 나왔는데 땡플에서 나갔다? 야, 오늘 쓰러졌을 겁니다. 당분간 일기 못 써요. 이니 이니님 덕분에 때문에 말하면서 핑계대면서 인간은 원래 남 탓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감기도 오고 편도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긴급적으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혹시 오늘 컨디션에 여러 가지 상황 봐서 원래는 오늘 밤에 공개 방송을 한번 할까 했는데 상황 봐서 못할 수 있고요. 혹시 공개 방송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오늘 저와 함께 즐겁게 이야기해 주신 디테일한 거에 대해서는 조심하셔야 되는 거 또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진님이 말씀하셨을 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오늘 뭐 오늘 정도는 사실은 지금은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다는 비중과 포트폴리오가 티나요? 아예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아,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공개된 마지막 현황은 이건데 지금은 육십오 대 삼십오 정도였고 의도치는 않았지만, 그리고 지금 더 갔죠. 제가 볼 때는 뭐 반도체도 오르지만 그래도 더 비중을 많이 갖고 시작한 게 더 많이 가고 있죠. 그래서 칠십 퍼센트까지는 안 갔나 모르겠습니다. 거의 뭐 칠 대 삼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나 라고 되고, 쭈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결국 마지막 포트 공개했던 거, 그리고 다른 분들은 인간이 뺀, 변했다는데 새로운 걸 넣은 건지 이걸 줄였는지 이걸 줄였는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들어갔던 결과값은 압도적으로 지금까지도 좋다라고 되는 거, 이거 이해하시고 어, 느끼시고 공감하신 분들 일 조 한번 눌러주십시오. 제니모션에 반갑습니다. 사 년 동안 손해본 거 오늘자로 팔 개월 만에 수익으로 전환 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쭈째님, 혹시 쭈째님과 진님처럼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숫자는 아니더라도 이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 사 년 동안 손해본 거 오늘자로 팔 개월 만에 수익으로 전환됐습니다. 라는 이런 감사한 멘트, 다른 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도 밴드에 한번 짧게라도 한 번씩 올려주시면은 마음의 편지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쭈째님, 쭈째님이 잘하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일 조 대현김님 반갑습니다. 그쵸? 좋은 전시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 있죠? 지금은 제가 혹시 실수로 보여드릴까봐 이 페이지 안 썼는데 오늘 썸네일 있는 것처럼 새로운 비중과 포트폴리오 한번 말씀드린 거 정, 그 정리해서 반도체도 대충 비중이 이렇고 요거는 이렇게 올라갔고 거의 뭐 이 정도는 의도치 않게 현재 기준 난 육 대 사로 기준했는데 거의 칠 대 삼 가까이 가고 있지 않냐라는 기준으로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미리 공개 예정이니까요. 오늘 썸네일 있죠? 야, 이걸 안 봐? <laughs> 그러게 저는 화장품 보고 싶어. 반도체 사십이. 뭐 그 정도면 뭐 거기서 도진개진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미 반도체를 좀 더 조정해야겠네요 하기에는 이미 지났잖아요. 그렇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이날 이날 전주에 그렇게 만들었고 이미 지난 다음에 지나고 나서 나서 옮겨야겠네요는 그날부터 또 한 번 꺾고 두 번 꺾을 될 수 있습니다. 뭔지 아시죠? 제가 언제나 말했죠? 매일의 일기가 중요한 건 뭐이다? 뭐이다? 그날 그날 움직이는 거다. 다음 조금 더 지켜보고 있다가 물론 선택과 판단을 보이는 것이지만 지나고 나서 움직이게 되는 건 다른 경우입니다. 방향이 일 도 틀어지는 거예요. 일 도 틀어지면은 나중에 백 미터, 이백 미터 가면은 많이 틀어질 수, 틀어질 수 있죠. 물론 어 뭐 크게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상황 따라서 하필 이 퍼센트의 날 생각해보세요. 어저께 별로 움직이지 않았을 때 움직이지 않았잖아요. 왜 그랬죠? 오늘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좀 더 드는 건 뭐죠? 올라서. 맞나요? 요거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는 분들 이 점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저께도 내가 실제로 옮긴다고 했을 때도 옮기지 않았죠. 아, 본인의 선택과 판단이죠. 근데 오늘 그런 마음이 더 드는 것은 올라서. 올라서는 뭐다? 단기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뭔지 아시죠?
그거는 알아서 이미 본인의 선택으로 지-, 진행하고 있는 일에 대한 대응은 또 본인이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어려운 겁니다. 저는 에이비씨디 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는 에이비씨디로 그대로면 그대로 될 수 있어요. 에이비씨디 하고 있는데 에이비씨 다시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C 다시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것인가가 약간씩 달라져요. 왜냐면 제가 C 대시, C 다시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C 다시는 어떻게 될 거라는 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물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D, E, F, G, H, I 비슷하게 갈 수 있죠. 웬만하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단기적 일 일 조언은 없다라는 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고참이다. 크게 볼 때는 뭐 육십 년 정말 장기로 볼 때는 도진개진이겠지만 오늘 이재현님은 사백 퍼센트 한미반도체, 피에스케이 육십, 구십 퍼센트, 실리콘도 육십이 퍼센트 아마 어바웃저진이 세 시 반까지 긴장하고 있었는데 매매 없다고 하니 난 좀 알겠습니다. 이재현님 <laughs> 슬픈 거 아니죠? 사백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천원별님 반갑습니다. 워러워러워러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수익이라 기분네요. 손이 움찔움찔움찔 화이팅입니다. 용인님 반갑습니다. 내가녀의 날 됐고 폭등하는 계좌에 새로운 비중과 포트폴리오 공개 고마, 조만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급방송에 대한 얘기 말씀드렸고요. 좀 있으면 나가야 되고 목도 안 좋으니까 금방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기본적으로 거래 없고요. 매매 없었고 이 퍼센트의 날 즐기고 청원 하시고요. 뭐 가족 정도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예. 엄마 아빠 뭐 그리고 잠깐 볼까요? 이따가 못 보니까 제가 이따 공개 방송하게 되면은 뭐 이런 상태구나. 뭐 그냥 옵션 만기일 전날답게 별일 없다. 별일 없는가? 별일 없는가? 십육 조짜리가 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여름에님 저는 유월 육십만 원 유료 리딩도 받고 있어서 알피케님이랑 유심히 비교하는데 알피케님이 짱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육십만 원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대단. 제가 말씀드렸죠. 나는 공짜다라고 내 생각으로 말씀드리고 있다고. 나는 분명히 천만 원어치 한 달에 사 년 동안 불특정 다수량에서 사 년 동안 샘플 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보여드렸고 공짜다. 지금 테스트 버전이라서 오만 사천 원 비싸, 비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가치 판단의 기준 다른 거죠. 난 공짜고 테스트 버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공감하십니까, 여름이님? <laughs> 혹시 왜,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이런 이 정도의 이런 걸 하셨던 분이라면 더 이해하시고 마음에 와닿으실 수도 있죠. 코코님 반갑습니다. 점심시간에 물론 베타 버전 막 아직은 초반에는 막 육십칠 퍼센트 아니 육십팔 퍼센트 뭐 이런 거 이게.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곧 끝날 겁니다. 천만원 날 응? 이시방 방송 좋아요. 아, 좋습니다. 예. 어, 미리 말씀드렸죠. 먼저 가는 친구 먼저 가는 대신 먼저 찔러줬다. 밑으로 나왔냐? 그러면은 막 꺼져버려. 거래량 좋다. 내부도 바로 가요. 이거는 웬만하면 이렇게 꺾, 자, 꺾어도 높은 확률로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각도가 변할 테, 타임이 되지 않았을까. 꺾어도 이렇게 가겠죠. 결과에는. 물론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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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왜 두 번 말했지 모르겠네. 순환하며 가는 거 확인해야 되고요. 천만 원 하게 되면 지인할, 이러면, 아, 지인 할인 같은 거는 천만 원 하게 되면은 아무렇지도 않게 천만 원 할 수 있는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자, 어디 갔지? 핸드폰으로 잠깐만요. 아니, 데일리 풍기님 반갑습니다. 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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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오실 수 있었네요. 그죠? 네, 반갑습니다. 핸드폰으로 그냥 볼게요. 어저께 꿈틀꿈틀 했던 거, 리동어 같은 거, 또 어저께, 어저께였나 그저께였나 말씀드린 거 그냥 뭐 이렇게 움직이게 됐다, 움직이고 있다. One day two day 일 층 이 층 존중존 할 때 옵션 만기 끝나고 삭삭삭 단기간적으로 모르겠고 올라갈 가능성. 디아이티 사 퍼센트, 이 퍼센트 다 빨간색, 다 빨간색. 주설엔지니어링 오 퍼센트 다 빨간색인데 내가 갖고 있는 비중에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있는 거고요. 그리고 따단 삼백 일 만에 휴무 생겨서 나방 나방 한번, 아 진짜요? 아 이렇게 쉬는 날 저, 저 때문에 이렇게 이걸 보고 계시다니. <laughs> 좋아요. 좋은데 좋은데 그냥 핸드폰 보고 말할게요. 코스메카 코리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슈돌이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거의 육십오 대 삼십오, 거의 더 된 것 같죠? 칠 대 삼 가까이 되는 것 같죠? 다 빨간색의 반도체도 좋아요. 대표적으로 비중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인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 반도체 거기다 팔 점 구 퍼센트, 거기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가까이 갖고 있는 고, 화장품 다 빨간색, 그냥 부르면 사, 상승이죠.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사 퍼센트, 구 퍼센트, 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아씨. 내가 스탁랩에서 보유 불가 때문에 못 샀던 것들도 다 빨간색에 번호 같은 거 뭐 구 퍼센트. 한국 화장품 제조 뭐, 못 샀죠 이것도? 구 퍼센트. 토니모리 칠 퍼센트. 짝짝짝짝. 여러분 쏴내자! 뭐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아파서. 헬턴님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연봉이 오르네요. 헬턴님 오늘 하루 연봉이 오르셨습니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쏴내질라! 하루에 물론 저는 이제 월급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월급쟁이라고 표현할게요. 물론 통상적인 표현이니까 제가 월급 받는 분들이 월급쟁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 그 기준에서 월급을 차고, 제가 언제나 말씀드린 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근로소득 반드시 해야 된다고. 그런 기준에서 원 하루에 연봉이 오르는 그 느낌은 어떤 느낌일까? 와, 연봉이 오르다니 헐, 그쵸? 와, 연봉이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월해주라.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사 퍼센트, 구 퍼센트, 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는 발음하기도 어렵네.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거는 이러고 있다. 자, 미쳤다리 미쳤다리 미쳤다리. 자, 디테일하게 볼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볼게요. 코스메카 코리아 이제 다시 뚫고 시작했죠. 언제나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 클리오 같은 거 이십일 선 심지어 일본 기준 닫고 시작한 겁니다. 아이패밀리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한번 언제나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꺾을 수 있죠. 근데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선까지 지금 이 상태에서 꺾는다? 글쎄, 뭐 꺾긴 꺾겠죠. 언제일지 모르겠으나 자, 뭐 지금 오늘 내일이 아닐 시간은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파마니 반갑습니다. 전 보유계좌 빨간색 그것도 두 자리, 두, 두 자리 숫자가 많고 감사합니다. 아이, 파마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기회 되신 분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자랑을 위해서, 아이, 헬동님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제가 헬동님 정도 되는 관계분들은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 만에 연봉이 오르네요. 흐흐흐라고 밴디 한번 써주세요라고. 뭐 디테일한 종목 업종 뭐 퍼센트 이런 거 말고. 파마님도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거 여러분 두 번, 세 번, 다섯 번 쭉쭉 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연봉 오르면 진짜 이러면 나가. <laughs> 무조건 글로 쓰고 있어야 된다. 꽃님이 피는 시간은 길다니 감사합니다. 방금 한번한테 정고점 신고가 돌파. 아, 그랬나요? 소리 질러 뚜두두두. 마마 그렇습니다. 이렇게 글씨, 소설, 종목 없이 소설로 쭉쭉쭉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다시 한번 마무리할 때 말씀드릴게요. 오늘 매매 없었고요. 오늘 한미 조금 정리하고 한장판 아 진짜요? 한미는 살 때인데요. 한미는 물론 이제 다른 업종과 비중이 작으면 어쩔 수 없지만 제가 거의 피에스케이는 어쩔 수 없었지만 한미는 거의 안 팔았죠. 왜? 지금 매수 타이밍 역으로 말씀드리면 뭔지 아시죠? 화이팅입니다. 안 먹어 놀랐습니다. 아닙니다. 물론 나는 나 잘 되려고 이기적인 마음을 한 건데 사 년 동안 좋았다. 오늘 잘 될 거다 내일 잘 될 거다 모르겠다. 사 년 동안 좋았다. 그랬다. 준네 멋져. 으뜸 멋져. 화이팅입니다. 오늘 쉬는 날인 것 같아요. 자, 어, 매매 없었고 여러분 이따 밤에 혹시 제가 공개 방송할 수 있게 되면은 이 분위기와 증언 정도 채팅창에서 한번 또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숫자나 업종 정보 이런 거 말고요. 자, 여러분 조심조심 해주시고 만약에 공개 방송에서 뵙게 되면은 아름다운 점심시간 마무리 되십시오. Peace out. 들어가십시오. 빠이빠이. 들어가세요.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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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프신데 아이 감사합니다. 플라워님 감사합니다. 아, 십구 분이나 해버렸네. 십 분에서 십오 분 한다 그랬는데 오늘 밤 하루만 이 멤버십 이십 배 벌어서 아 축하드립니다. 예. 이니니 고려드리니 에란바님, 형아님, 무님, 데일리 봉지님, 형님 감사합니다. 부산님 감사합니다. 베이비님, 박수님, 까리님 감사합니다. 평안한 아, 밤이라고 할 뻔했네. 하루 되십시오. 이상훈님 감사합니다. 슈도님 감사합니다. Peace out. 바이바이. 아, 여러분님 오늘 미리 말씀드린 매매 없습니다. 짧으니까 좀 이따 보십시오. 바이바이. Peace out.